안녕하세요. 동학개미티비의 안산개미 김재억 전문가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종목은요, 어, 제이콘텐트리가 되겠고요. 코드 번호가 공삼육 사이공이 되겠습니다. 자, 제이콘텐트리는요, 어, 드라마를 제작하는 회사, 또한 여기에다가 메가박스라고 하는 영화관을 가지고 있는 회사입니다. 자, 드라마 쪽은 굉장히 좋습니다. 어, 플러스, 어, 흑자도 많이 나오고 매출도 상당하다. 다만 문제가 되는 부분은 이 메가박스 중앙입니다. 지금 영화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손실이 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한 육백억, 어, 오백억에서 육백억 가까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재무에 대해서 불안해 하시는 분들이 저는 굉장히 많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지금 당장은 영화가 많이 어렵습-, 어렵습니다. 하지만 어, 제가 봤을 때는 앞으로 이제 나올 영화들이 아마 줄줄이 나올 걸로 예상을 합니다. 왜냐하면 계속해서 이 만들어 놓고 개봉 연기만을 할 수는 없다. 어, 그렇게 저는 판단을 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이 제이콘텐트리 같은 경우에는 영화 쪽이, 어, 영화 관련 쪽이 조금만 좋아진다라고 하면 제이콘텐트리 훨씬 더 많이 올라갈 가능성이 저는 크다라고 봅니다. 저는 오히려 제이콘텐트리가 이렇게 빠질 때가 우리가 계속해서 모아봐야 되는, 어, 찬스 중에 하나가 아닐까. 저는 그 생각이 좀 많이 듭니다. 자, 여기, 어, 여기 보시면은 이 종목별, 어, 투자자 매매 동향을 잠깐 보실 건데요. 일명 이거를 이제 수급이라고 보셔도 되거든요. 되는데, 어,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보시게 되면 지금 오늘도 사, 사 일 연속 연기금의 매수가 들어온다라고 하는 부분이죠. 보시면은, 어, 외국인도 지금 오만 사천구백 원부터 주가가 빠지니까, 어, 계속해서 지금 사고 있습니다. 오늘은 주가 빠-, 어, 많이 빠지니까 훨씬 더, 어, 많이 샀다라고 보여지거든요. 어, 물론 이 사모펀드, 그 다음에 금융투자, 투신 이런, 어, 기관에서의 매도 물량이 좀 나오고 있긴 합니다만, 그래도 연기금에서 계속해서 모으는 데는 분명히 이유가 있을 거다. 어, 그렇게 보여집니다. 자, 연기금 잠깐 보실 건데요. 어, 죄송합니다. 자, 연기금 잠깐 보실 건데, 어, 이천이십이 년 자, 일월부터 한번 봅시다. 올해 들어와서 연기금 물량이 오십이만 주입니다. 오십이만 주. 오십이만 주고요. 일월부터 봤을 때. 자, 그러면 삼 개월 동안 오십이만 주의 물량을, 어, 보유하고 있다라고 보여지거든요. 이렇게 보여지고, 어, 반면에 아직까지 투신 삼 개월치로 봤을 때 투신의 물량, 보험의 물량 아직 조금 더 남아있다. 저는 그렇게, 어, 보여집니다.
어, 그렇게 보여지거든요. 그러면 과연 이 제이콘텐트리 주가가 계속해서 빠지기만 할 것인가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어, 하지만 저는 아니다. 제이콘텐트리는 크게 빠질 종목이 아니다라는 거 다시 한번 알려드리고요. 이 종목은 어, 강력하게 저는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이 종목 저는 어, 만약에 산다라고 하면은 오만 오천 원 이하, 오만 오천 원 이하 강력하게 추천드려요. 이 자리가 매수 타이밍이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어, 전환사채에 대한 이슈도 이제 지나갔다라고 어, 저는 보거든요. 어, 보고 그 다음에 뭐 감사 보고서 어, 괜찮았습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일단은 매각박스 중앙 이게 제일 문제였는데 감사의견 적정입니다. 적정. 부채가 굉장히 많습니다. 어, 많긴 하지만 많긴 하지만 어쨌든 적정으로 잘 넘어갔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자, 여기 자회사에 보시면 스튜디오 어, 룰루랄라 중앙주식회사인데요. 여기 보시면 적정이고, 자, 여기 보시면 매출액 흑자, 영업이익도 지금 어, 흑자로 보여집니다. 어, 백사십구억 원, 어, 영업이익 흑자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총 여기 감사 보고서 어, 제출을 했는데요. 어, 적정, 그 다음에 여기 존속, 불확실성 미해당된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여기 보시면 자산 총계가 이 정도 되고 어, 부채가 이 정도 되더라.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여기 보시면은 이 영업이익이 오백칠십삼억이거든요. 오백칠십삼억이 나온 이유가 영화 쪽이 안 좋아서 그런 거다라고 보면 됩니다. 자, 그리고 당기순이익 같은 어, 경우에는요, 사백구십팔억 원 적자긴 하지만 그래도 어, 그렇게 나쁘게만 보실 것은 아니다. 그래도 작년에 비해서는 당기순이익의 적자가 줄었다라는 거 눈에 보이실 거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어, 따라서 이 영업이익이 지금 어, 누적이 이 년 연속 적자가 나오고 있지만 어, 영화가 이대로 죽을 것 같아 보이진 않는다라고 저는 보거든요. 따라서 이 종목 역시도 어, 한번 매수를 하는 타이밍으로 우리가 한번 잡아보자. 어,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자, 그리고요. 아, 아, 죄송합니다. 자, 그리고 이 제이콘텐트리 드라마 어떤 거 있냐라고 했을 때, 어, 제이티비씨에서 나오는 드라마라고 보면 됩니다. 왜냐하면 제이콘텐트리가 바로 이, 어, 자회사가 제이티비씨가 있거든요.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어, 사월 달에 이제 나의 해방일지 같은 드라마가 나옵니다. 이런 게 나오고, 영화 쪽에 지금 어, 이게 쇼박스 투자 배급이긴 한데, 지금 압구정 리포터가 지금, 어, 쇼박스랑 제이콘텐트리 지금 요 두 가지 회사로 지금 엮여 있거든요. 압구정 리포터라고 하는 영화가 기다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이거는 제이콘텐트리만의 어, 영화라고 볼 수 있는데, 바로 범죄도시, 어, 시즌 투라고, 어, 범죄도시 투라고 돼 있죠. 이 영화가 올해 또 개봉할 가능성이 크다라고 합니다.
요런 부분들 있고, 이제 어, 지금 이제 오티티 관련해 가지고는 지금 우리 학교는 넷플릭스의 드라마가 나왔고요. 그리고 앞으로 이제 나올 드라마가 바로 종이의, 어, 종이의 집, 어, 그게 이제 생각보다 재밌는 드라마라고 합니다. 스페인에서 만들었던 드라마인데, 어, 그 스페인 쪽에서는 인기가 있었다라고 하는 드라마라고 하네요. 어, 종이의 집, 어, 공동경제구역, 이게 이제 넷플릭스에서 곧 나올 건데, 어, 나오는 날짜는 저는 정확하게 모릅니다. 하지만 종이의 집이 아무래도, 어, 거의 나올 시기가 거의 임박해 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여기, 어, 국산, 어, 국내로 되어 있고, 여기 보시면은 요 출연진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어쨌든 이 종이의 집 한번, 어, 기대해봐도 괜찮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또 많이 듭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유일하게 제이콘텐트리만 못 갔다라고 보여집니다. 오티티 관련해 가지고는 지금 쇼박스도 올라가고 있고, 그 다음에 드라마 관련해 가지고 초록뱀 미디어 올라가고 있죠. 자, 그리고 여기야 더불어 가지고 이 사마 네트웍스 역시도 지금 전혀 빠지지가 않습니다. 계속해서 더 가고 있죠. 드라마 제작하는 회사고요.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스튜디오 산타드래곤, 어, 산타드래곤, 어, 이게 지금 구 퍼센트 정도 올라갔다라고 보여지거든요. 지금 오티티의, 어, 시장이 다시 한 번 더 오고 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렇다고 하면, 어, 제가 봤을 때는, 어, 충분히 지금 오늘 가지 못했던 이 제이콘텐트리가 어, 남들 갈 때 못 갔기 때문에 이것도 이제 분명히 갈 차례가 저는 올 것으로 그렇게 봅니다. 따라서 이 제이콘텐트리 같은 경우에는, 어, 신규 매수도 가능한 구간이다라는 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좋아요와 구독을 해주신다라고 하면 더 큰 힘이 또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고맙습니다.